안녕하세요, 미아입니다. <laughs> 제가 화요일부터 네이버 V앱에서 V뷰티 채널 어, 매주 저녁 여덟 시, 원래 일곱 시였는데 여덟 시로 변경이 됐어요. 그래서 여덟 시에 이제 여러분들을 라이브로 리얼하게 <laughs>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요번에 첫 방송 때 제가 어, 막 준비도 하고 뭐 연습도 하긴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색감이 좀 잘 안 잡히고 약간 시간이 모자르다 보니까 <laughs> 막 긴장을 해서 여러분들께 정작 메이크업을 제대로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제대로 발색을 보여드리고 뭐 메이크업 제품에 대한 이야기도 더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V앱, V뷰티 보충학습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제가 메이크업 컨셉을 잡았던 게 로드샵을 돌아다니면서 제품 하나씩을 사고 그걸로 메이크업을 완성하는 거였거든요. 제비 뽑기로. 근데 그 중에 제가 베이스는 짜잔! 준비를 해갔었어요. 그래서 이 중에 여러분들의 댓글로 제가 직접 메이크업을 했었고요. 그 외에 최소한으로 쇼핑을 하기 위해서 섀도우 팔레트, 아이라이너, 마스카라, 립 이렇게 총 네 가지, 베이스를 제외한 네 가지를 직접 쇼핑을 했었거든요. 그게 뭐였냐면 짠! 우선 아리따움에서 구매한 섀도우 팔레트 라네즈 퓨어 레디언트 섀도우 팔 호 캐시미어 코랄 이건데요. 제가 청순 메이크업을 하기로 했어가지고 저도 제일 마음에 들었고 또 여러분들도 마침 이 색이 제일 예쁘다고 해주셔가지고 이걸 골랐는데 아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색깔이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발색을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메이크업에 앞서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컬러인데요. 아, 제가 브이앱을 촬영할 때는 이게 라이브다 보니까 미처 여러분들 댓글도 제대로 확인을 못했었고, 그리고 제가 방송을 끝나고 나서 이제 방송 도중에는 어떻게 모니터링이 안 되니까 다시 다시 보기를 이용해서 전체를 다 보고 댓글 올려주신 것들도 제가 다 봤는데요. 정말 음향 상태가 엉망이었더라고요. 아, 그걸 들어주셨던 모든 분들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순서대로 미샤 붓펜 라이너랑 waterproof drawing eye pencil, peach gelato, apple cinnamon. 근데 미샤에서 제가 아이라이너는 안 사봤는데 어, 후에 떠올려보니까 제가 스틱 섀도우 펜슬 그 리뷰를 했었잖아요. 그때 미샤 제품이 있었는데 그 펜슬이 죄다 번져가지고 제가 색깔은 엄청 예뻤는데 아쉬웠다는 점이 다 끝나고 나서 집에 와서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아, 여러분들이 붓펜 라이너, 붓펜 라이너 하셨는데 괜히 펜슬 색깔 이쁘다고 샀는데 아, 막 갑자기 후회가 되는 거예요. 아, 그래, 내가 그 스틱을 사고 엄청 후회를 했는데 이거를 왜 샀지? 아, 그래서 이것도 번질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색깔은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베이스를 어떤 걸 쓸까요? 라고 여러분께 물었을 때 베리떼랑 클리오 의견이 제일 많았어요. 네, 제가 실제로 요 네 가지 종류는 요즘 많이 번갈아 가면서 쓰는 로드샵 어, 파운데이션 제품들이고요. 요 미샤 M 쿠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는 먼저 바르지는 않아요. 너무 좀 촉촉한 것도 있고 약간 손자국이 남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수정용으로 수정할 때 좀 들뜨거나 이런 거 없이 좀 촉촉하게 마무리하려고 미샤를 주로 쓰고요. 요 클리오 킬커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거의 세 통인가 네 통인가 제 유튜브에서도 여러 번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얘는 진짜 좋아요. 어, 촉촉하면서도 커버력도 좋고 음, 지금 시즌에 되면 항상 제가 꺼내 쓰게 되는 음, 얘네는 정말 강추입니다. 요즘 제가 이건 테스트를 하고 있는 뭐였죠? 어, 아리따움 풀커버 시리즈! 일단 제가 지금까지 써본 결과는 전체적으로 약간 제형의 차이 정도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뭐 꾸덕하냐 좀 촉촉하냐 이 차이고 느낌은 다 비슷한? 뭐 커버력이라던가 촉촉함 정도는 비슷한 느낌적인 느낌? 그래서 많은 차이는 없고요. 제가 요즘 주로 쓰는 거는 바로 요 풀커버 비비크림. 요 브러쉬까지 제가 샀거든요. <laughs> 브러쉬를 이용해서 같이 괜찮은 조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조금만 더 써보고 괜찮으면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요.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호불호가 갈릴 것 같긴 하지만 엄청 막 매트하다거나 엄청 촉촉, 아, 건조하긴 건조한데 생각보다 엄청 매트하진 않아요. 그래서 기초만 잘 해주고 바르면 괜찮은? 그리고 마지막 베리떼! 얘는 이제 메이크업을 시작하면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사실 앞머리를 엄청 오랜만에 내린 거라서 이게 어떻게 관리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요 베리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원래 예쁘면 제품력에 상관없이 <laughs> 사버리는 덕후 기질이 있어가지고 그런데 베리떼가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얘 전에도 베리떼 쿠션은 써본 적이 있기는 해요. 컬러가 막 엄청 튄다거나 뭐 엄청 촉촉하다거나 엄청 매트하다거나 하지 않고 진짜 딱 적당한 느낌. 짠! 어, 핸드폰으로 보셨던 분들은 아마 어, 어떤 색감인지 정확하게 모르셨을 텐데 이런 느낌입니다. 제가 원래 엄청 건조한 타입이어서 요즘에 그, 아, 멀티밤? 그걸 이용해서 기초 마무리를 하는 편이라서 엄청 매트하게 마무리되지도 않았고 적당히 윤기가 도는 정도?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만족하는 제품 중 하나예요. 음, 디자인도 너무 예쁘니까. 음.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착용한 렌즈는 오렌지의 샤이닝 헤이즐입니다. 어, 일단 청순 메이크업이니까 네 번째 색깔로 가볍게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주름에 끼는 걸 막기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 있는 음영 컬러를 이용해서 이게 생각보다 전체적으로 색들이 굉장히 은은해서 진짜 너, 무난하게 쓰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남은 섀도우로 여기 콧대, 얼굴의 윤곽도 조금씩 살려볼게요. 살짝 붉은기가 있어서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게 약간 어떻게 보면 챌린지 메이크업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laughs> 그냥 이 녀석을 이용해서 역시나 같은 컬러를 이용해서 여기도 쑥쑥쑥. 아, 청순 메이크업이니까 사실 이 과정은 생략해 주셔도 좋지만 저는 왠지 부끄럽기 때문에 어, 쉐딩을 넣고요. 첫 번째 컬러를 이용해서 부분 부분 하이라이팅 효과도 줄게요. 쉐딩을 하고 하이라이트를 안 하면 <laughs> 너무 어색해 보이고 부자연스러워 보이기 때문에 쉐딩을 한 날에는 꼭 하이라이팅도 어, 은은하게라도 넣어주시는 게 더 자연스럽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있는 펄 컬러를 이용해서 아주 가볍게 뒷부분을 조금 더 막아줄게요. 그리고 언더에도 가볍게, 그리고 눈 앞머리에도 가볍게 톡톡 튀어 보일 수 있게 해서 더욱 청순한 눈매를 완성을 시켜볼게요. 아, 이제 어제 써보지 못했던 아이라이너! <laughs> 일부러 제가 이 브라운을 택했을 때 살짝 붉은기가 도는 브라운 컬러를 선택을 했어요. 그게 조금 더 뭐랄까 어, 여리여리해 보이기도 하고 뭔가 분위기 있어 보인달까? <laughs> 근데 확실히 색깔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음, 아주 마음에 드는 색. 이게 번지는 거는 아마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지만 색깔은 정말 예쁘네요. 붓펜 라이너를 이용해서는 점막에만 채워서 살짝 또렷한 눈매를 표현을 하고 눈 끝에 살짝 너무 길게 빼지 않을게요. 왜냐면 청순 메이크업이니까. 어, 이거 붓펜 라이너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되게 잘 그려지고 음, 부드럽달까? 되게 붓펜 라이너 중에 요, 요 부분이 되게 막 뻣뻣한 애들이 많잖아요. 근데 얘는 어, 되게 부드럽고 엄청 잘 그려지네요. 어, 역시 여러분들이 파란 통을 추천한 이유가 있었어. 어, 좋네요, 이거. 음. 사실 청순 메이크업인데 너무 바짝 올라가면 또 청순한 느낌이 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힘, 뷰러를 할 때는 힘을 너무 세게 주지 않도록 주의를 하면서 여러분 꾹꾹꾹꾹꾹. 아, 어제 마스카라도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는 키스미를 많이 쓰고 있고 키스미를 좋아하고 있기 때문에 키스미 대신 메이블린을 처음으로 선택을 해봤는데요. 아하, 괜찮네. 어제 너무 급하게 발라서 그랬나봐요.
어, 뭐랄까 약간 여러 번 바르면 좀 더 진해지긴 하는데 어, 생각보다 되게 여리여리하게 발려서 평소에 뭐 티가 안 나게 바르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좀 티가 안 나지 않나 싶은 생각도 약간 들고 어, 그래도 확실히 뭉침이 적은 점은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웠습니다. 음. 눈썹은 역시나 색깔이 잘 안 맞는군요. <laughs> 그렇지만 얘가 제일 그나마 진한 색이니까 얘로. 그리고 저는 메이크업 챌린지였기 때문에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서 앞머리를 내려서 <laughs> 허접한 눈썹을 가려보겠습니다. <laughs> 네, 이제 마지막 립! 뾰롱! 이야! 너무 예뻐. 이거는 제가 이니스프리에 가서 원래 리얼핏 립스틱이라던가 뭐 플루이드 루즈 막 이런 거를 보던 와중에 제가 없는 색도 사고 또 청순한 메이크업을 하려고 고민을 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이게 에코 꽃물 틴트밤 봉숭아, 봉숭아 컬러인데요. 아, 이거 너무 추천 감사드려요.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색깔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제가 립이랑 치크를 통일시키는 걸 좋아해서 이 컬러로 남은 거를 톡톡 찍어서 마저 연출을 했는데요. 컬러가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봉숭아. 오, 완전 추천 추천. 정말 처음이랑 완전 다른 사람이 나타났네요. <laughs> 어, 제가 오늘 총 다섯 가지 제품만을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완성을 해봤는데 눈썹은 약간 에러였던 것 같고 어, 섀도우도 어, 너무 색깔이 마음에 들고 특히 립! 립 완전 강추고 미샤는 붓펜 라이너가 좋은 것 같네요. 역시 여러분들 짱짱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덕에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었고요. 아, 그리고 제가 뭐랄까 한 가지 고민이랄까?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 싶은 게 있어요. 제가 머리를 이렇게 잘랐잖아요. 근데 어, 어떻게 스타일링을 하면 좋을지 약간 고민이라서 네, 뭐 아니면 뭐 C컬이라던가 뭐 어떻게 머리를 꾸불꾸불 만다던가 뭐 다양한 의견을 주시면 제가 가장 많은 의견을 반영을 해서 다음 주 라이브 방송 때 그렇게 하고 나가려고요. 아, 뭔가 다시 보기를 했더니 되게 뚜껑을 씌워놓은 머리 같아가지고 이거를 스타일링을 좀 시급한 것 같아요. 여러분 도움이 필요합니다. 네, 의견 많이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하, 정말 첫 방이었는데 많은 분들 응원 와주시고 하, 정말 네, 정말 여러분 덕에 힘이 많이 많이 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는 조금 더 정신을 차리고 라이브 방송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럼 저는 더 재미있고 더 새로운 영상으로 곧 돌아올게요. 안녕!